근데 그 물건을 사들일 때 본인의 기운에 의해서 좋기도 하고 나쁘기도 해요. 숟가락, 젓가락, 밥그릇이 가장 중요하고요. 밥솥 같은 거 중고를 매매를 하잖아요. 중고용품을 잘못 샀을 때 동티가 난다든가 나쁜 일이 생겨서 우환이 끓기도 하고, 모든 물건에는 움직이는 기운과 자리 잡는 기운이 있어요. 근데 자리 잡는 기운은 따라다녀요. 칼은 왜 들여오지 못하게 하냐면요, 칼은 항상 살기가 있다고 보셔야 돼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선생님.
네.
사실 요즘에 중고 거래가 굉장히 많아졌어요.
그렇죠.
근데 사실 이번 시간 주제가 중고를 절대 구입하면 안 되는 물건이거든요.
네. 네.
어떤 게 있을까요?
이제 동토가 잘 나는 물건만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네.
뭐 중고를 안 쓰고 어떻게 삽니까? 또 이런데 뭐 저희도 중고품 쓸 때 있습니다. 근데 방편을 하고 쓰긴 하지만 있어요. 근데 중고에 대한 그 종류는 상당히 다양합니다. 근데 그 물건을 사들일 때 본인의 기운에 의해서 좋기도 하고 나쁘기도 해요. 그렇게 해서 달라지는데요. 제일 먼저는 주방기구예요. 일반 뭐 영업점에서 하는 주방기구하고는 틀려요. 이건 가정에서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가정의 주방기구들은 주방의 주인이신 그 조왕신님들이 굉장히 깨끗하고 정갈하세요.
네.
아주 맑은 것을 좋아하십니다. 그러다 보니까 탈을 잘 잡으셔요. 또 이제 우리 몸에 밀접하게 닿는 옷하고 이불은 중고 물품을 사지 말라고 꼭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유가 뭘까요?
이제 중고 물품은 먼저 사용하던 사람들이 누구인지도 모르고 어떤 사연이 있는지도 아무도 몰라요. 모든 물건에는 움직이는 기운과 자리 잡는 기운이 있어요. 움직이는 기운은 떠나기도 합니다. 근데 자리 잡는 기운은 그대로 따라다녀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중고용품을 잘못 샀을 때 이제 동티가 난다든가 뭔가 좀 나쁜 일이 생겨서 우환이 끓기도 하고 사람이 막 싸우기도 하고 없었던 풍파가 가정 내에 생기는 경우가 제법 있습니다.
네.
주방의 용품을 잘못 들여왔을 때는 안땅 기수가 마음이 변해서 집 밖으로 나가버리는 수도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신중하고 좀 깔끔한 구매를 좀 하시라고 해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그 해의 운세나 그날의 일진에도 영향이 있어요. 그리고 또 이제 봤을 때 중고라고 해서 서로 좋아하는 사람들, 친한 사람들끼리요. 그런 사람들끼리는 주고받는 건 그래도 참 괜찮아요. 그래서 이제 요 두 가지는 주방용품하고 옷이나 이불 같은 거는 가능하면 하지 않으시기를 권해요.
이 주방용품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이 대체적으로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주방에서 쓰는 모든 것들 다요.
아, 모든 것들 다.
특히 숟가락, 젓가락, 밥그릇이 가장 중요하고요. 그런 다음에 이제 쓰는 그 밥솥 같은 거 이런 것도 중고로 서로 주고받기도 하고 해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아는 사람들끼리 그거는 그렇게 크게 영향을 받지는 않거든요. 그래도 탈이 날 땐 나지만 크게 영향을 안 받아요. 근데 중고를 매매를 하잖아요. 특히 숟가락, 밥그릇
칼, 가위 이런 것도 포함이겠죠?
당연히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를 구입을 하고 싶거나 구입을 하셨던 분들이 계세요.
네. 네.
이거를 좀 어떻게 하고 드려야 될까?
이제 가장 손쉽게 잡을 수 있는 방법이, 부정을 잡는 방법, 그거 이제 동티 나는 걸 잡는 방법이, 물건이 좀 크면은 거기다 인과항자를 써서 밑에 하나 붙이시면 돼요.
네.
빨간 뭐 매직이나 뭐 이런 걸로 해서 이제 뭐 혹시라도 뭐 밥솥이 들어왔다, 가스레인지가 들어왔다 이러면은 그렇게 붙이시면 되고, 그렇게 하셔요. 그리고 물건이 들어왔다, 그런 물건을 나도 모르게 할 수 없이 샀다. 주방용품은 문 앞에서 좀 이렇게 종이에다가 신문이 됐든 뭐가 됐든 불을 좀 붙여서 좀 둘러내셔야 돼요. 그래서 들여놓으셔야 돼요. 그렇게 해서 가지고 들어가시고, 들어가셔서 깨끗하게 닦아서 소독해서 이렇게 쓰시면 되죠. 피치 못할 경우에는 그렇게 쓰시면 되죠. 그렇게 되는데 이제 옷이나 이불 같은 것들은 갖다가 바로 빨아라고도 얘기도 해요. 근데 그것도 불을 한번 훑어내 이렇게 돌려내서 이제 옷을 빨아서 이불도 빨아서 이렇게 쓰시면은 조금 낫죠.
그게 가장 좀 쉬운 방법이긴 하네요.
네, 그 방법이 가장 쉬울 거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께서.
선생님도 이 방법을 자주 사용하시는 편인가요?
예, 저희가 쓰고 효과가 있고 하기 쉬운 방편만 일러드리는 거예요. 저희 같은 사람들이 뭐 또 더 본격적으로 쓰는 방편 같은 경우는 가르쳐 드려도 여러분들 못 쓰십니다. 예, 이게 잘 들어요.
그러니까 이건 일반인들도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네요.
네. 칼은 왜 들여오지 못하게 하냐면요, 칼에는 항상 살기가 있습니다. 어떤 칼이든지 칼은 뭐 야채도 쓸지만 고기도 썰잖아요. 그래서 칼에는 항상 살기가 있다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 중고로 들어오는 칼은 굉장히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어쩔 수 없이 중고용품을 쓰셔야 될 때는 할 수 없이 쓰시긴 하셔야겠죠. 하지만 저는 제가 말씀드린 부분들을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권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족하면 좀 참았다가 가능하면 옳은 몫으로 그냥 새 물건을 사서 쓰시기를 저는 권해드립니다. 좋은 일만 가득하세요. 고맙습니다.